일단 이것만 하고 있을게.
여기 앉을까?
응. 짜자잔.
바보 좀 만나봐. 그런 사람 만나기가 쉬운 줄
겉옷이랑 담요 같은 거는 꼭 갖고 와야 돼. 추워서 차로 가려고요.
어.
구경 많이 했고요.
So cold.
짜잔. 야. 오빠도 해봐.
여기서 사람들 막 쭉 들어.
이렇게 해봐.
응?
<laughs> 다시 다시.
응? 이렇게?
어.
See the name now and they know.
아, 저 아예 못하겠어. 집중해도 어려워.
내가 준 거 챙겼어?
어, 이거 좋아.
그래? 저희는 맛집 웨이팅 중입니다. V 해봐.
응? 가자.
오빠 귀가 근데 <laughs> 것 같은데. 귀 썩을 것 같아 진짜.
뭐 임마? 이거 먹을 거지 바로.
네. 전 티빙
이거를 앞접시.
안 먹을 거예요.
인간의 극한 생존 3일. 나는 죽어가고 있다.
아, 왜 찍어?
이건대로면.
안녕.
안녕.
오늘은 허브아일랜드를 가고 있습니다. 도착해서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.
네.
완전 좋은데요? 아까 숙소 봤죠? 진짜 대박이죠?
<laughs> 빌드업 하는 거구나, 그렇게?
아니, 내가 아까 찍었어.
아, 그랬어?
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레일 같은 거 타고 봐도 예쁘겠다. 뭐? 레일 같은 거 여기.
귀여워.
오빠, 타잔 같아.
어?
타잔 같아.
왜?
야생마. 타잔.
유이도 걸어봐. 유이 제인 같은데 제인? 타잔에 나오는 그 여자.
여기 있어.
여기 두 개 있네.
아, 여기 가면은 유이 집으로 가.
짠. 파티.
미안해 여보, 그냥 줘서.
우리 너무 센가?
오, 냄새 좋다.
아, 이거 해보면 좋은 거야.
셋!
오케이.
오, 잘하네.
어? 우리 3년 넘었지?
<laughs>
<laughs> 이런 것들 간단하게 하지.
라디오 소리예요.
우와!
우!
형아, 달려!
아이, 차는 달리면 안 돼.
그쵸.
아, 귀여워요.
오르막길에서.